I know that you being gone, you and me, we don't belong. It only makes me strong. After the blood ran out, don't wanna know one else. That's what I used to know. Reset my life after you go. And the wind blows like you have.
안녕하세요, 리얼모터스의 양경만입니다. 오늘은 차가 한 대 견인이 입고가 돼서 들어왔는데요. 차량은 이제 이천십이 년식 엔 사십칠 오이공디 차량입니다. 아무래도 오이공디 차량을 타시는 고객님들을 이렇게 옆에서 주위에서 봐보면은 좀 만족도가 높아서 그런지 굉장히 오랫동안 잘 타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키로수들이 어, 이십만 넘은 차들도 굉장히 많고, 운행 중에 갑자기 시동이 꺼져서 서비스센터에 입고를 했는데 불행하게도 고압펌프에 쇳가루가 돌아서 시동이 꺼진 걸로 이제 원인 판명이 났네요. 상담 결과 너무 비용이 많이 나와서 이제 저희 업소로 이렇게 이동 조치가 돼서 입고가 된 상황이고요. 물론 서비스센터에서 점검을 받고 쇳가루가 돌아서 문제가 생겼다라고 진단은 받기는 했지만, 다시 한번 쇳가루가 도는 건지 다른 뭐 원인이 있는 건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일 손쉬운 방법이 엔 사십칠 엔진 같은 경우에는 고압펌프에 있는 아이엠브이를 탈착하기가 굉장히 편하니까 아이엠브이를 한번 탈착을 해보자고요. 뭐 그렇지 않은 차종들 같은 경우에는 연료필터를 뜯어서 안에 뭐 쇳가루가 들어있는지 뭐 이렇게 보기도 하는데, 고압펌프에 있는 아이엠브이를 탈거가 용이하니까 그거 먼저 한번 해보자고, 임피디님. 아, 근데 날씨가 너무 갑자기 한 번에 너무 더워져 버렸어요. 다들 어떻게 지내시는지 모르겠네. 한 번에 여름이 와버렸어. 올여름 얼마나 더울련가. 근데 임피디님, 이렇게 쇳가루가 도는데 이게 여름에 많이 이렇게 쇳가루가 드는, 도는 증상이 많이 있을까요?
네.
아니면 겨울에 더 많이 도는 증상이 많을까요?
아무래도 여름이 더워서 여름에 좀 더 많이 발생하지 않을까요?
음. 음. 이유는?
어, 더우니까?
더우니까. 어, 음, 조금 아, 맞는 얘기기는 한데 결론적으로 보면은 근데 이제 조금 첨언을 하자라고 하면 이제 대부분 이제 많이들 아실 거예요. 윤활, 그 디젤이 윤활 성분도 가지고 있어서 고압 펌프에 윤활도 도모를 한다고. 근데 여름이 되면 연료 온도가 더 뜨겁고 뜨거워지기 때문에 윤활 성능이 좀 떨어져요. 윤활 성능이 떨어지고 그 떨어짐으로써 고압 펌프 내부에 있는 부품들을 이제 마모를 시-, 시켜서 그렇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름에는 아무래도 연료의 양을 항상 삼분의 일 이상은 항상 넣고 다녀야지 그래도, 어, 아주 없을 때보다는 온도를 좀 더 더 낮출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연출을 할 수가 있으니까 꼭 연료는 삼분의 일 이상 넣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자, 얼른 뜯어보자고. 그래서 보여요? 여기 아주 자세히 보면 임피디님 반짝반짝반짝 하거든?
네.
네. 근데 이게 여기서는 잘 표현이 안 되네. 저기를 한번 봐봐요. 저기. 음. 보이죠? 임피디님.
야, 예, 맞네요. 쇳가루가 생각보다.
네. 확실히 예, 쇳가루가 도는 걸 확인을 했고, 쇳가루가 돈 차량들 같은 경우에 인젝터라든지 common rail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도 다 수리를 하고 클리닝을 해서 해야 되니까 한번 부지런히 움직여 보자고요. 네, 고압펌프의 아이엠브이를 탈착을 해보니까 확실히 그 쇳가루가 있는 거는 확인을 했으니까 이제 해야 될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정리를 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고압 펌프를 교환을 하고 인젝터를 다시 재생을 할 거고, 그리고 세 번째로 common rail을 탈착해서 내부에 있는 이물질을 다시 제거를 할 거고, 라인에 있는 부분들을 문-, 클리닝을 할 거고, 다섯 번째로 그 연료 필터를 교환을 할 거예요. 연료 탱크에 있는 서비스 호스를 탈착을 해서 저압 펌프를 빼고 또 그거를 클리닝을 하고 마무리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작업 진행을 해 볼게요.
대표님, 쇳가루 한번 돌았는데 해야 될 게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이렇게 말한 많은 이유가 사실은 연료 필터가 이제 연료의 흐름을 잠깐 좀 설명을 해본다면은 좀 간단하면서도 빨리 얘기해 볼게요. 연료 탱크 안에 있는 저압 펌프가 연료를 이송을 해서 연료 필터로 가고, 연료 필터에서 고압 펌프로 가고, 고압 펌프에서 저압의 연료를 고압의 연료로 common rail로 가고, common rail에서 인젝터로 연료를 다시 보내주고, 거기서 남은 연료를 다시 연료 탱크로 리턴을 하는데, 문제가 되는 게 연료 필터 그 다음에 고압 펌프라고 했잖아요. 근데 고압 펌프가 쇳가루가 돌아서 이게 만약에 고압 펌프 다음에 그 연료 필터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인젝터나 다른 라인에 무슨 손상이 안 가, 안 가겠지만 그렇게 갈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고압 펌프에서 그 다음에 뭐 common rail, 그 다음에 인젝터, 이렇게 다 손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모든 라인을 다 청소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센터 당연 가셔가지고 견적을 한 천만 원 넘게 좀 받으신 것 같아요. 근데 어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유튜브 보시고 저희 집 근처에 사시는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업소가 좀 믿을만 하다라고 판단해 주셨는지 연락 주시고 입고 하셨어요. 한번 믿고 맡겨주신 것만큼 열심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I know that you've been gone, you and me, we don't belong. It only makes me strong. After the blood ran out, don't wanna know one else. That's what I used to know. Reset my life after you go. And the wind blows like you had me so cold. Oh, oh, how did you know, no? Since you left now, I'm starting to grow. Oh, oh, I want you to.
요거 같은 경우에 이렇게 크랙이 가고 하니까 이 흡기 매니폴드나 뭐 이런 쪽에 작업을 할 때 항상 water connection 같은 거 크랙이 가 있거나 이런 거 잘 봐주셔서 어, 크랙이 조금이라도 가 있으면 교환을 좀 해달라고 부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금액이 얼마 안 하니까요. 하는 김에 같이.
네, 그렇죠. 예, 윤피님도 거의 뭐 반, 반 정비사 다 되, 되셨어요. 일단은 얼른 한번 또 분해해 보자고. 요거 뭐 이지알 같은 경우에는 전에는 이제 고장이 나서 저희들한테 이제 입고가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이지알 쿨러에 문제가 있었던 거 알잖아요. 예. 그래서 리콜을 한 이후부터는 아무래도 리콜을 하고 그 이지알이라는 게 아무래도 자주 고장 나는 건 아닌데 한 십만 킬로미터 이상, 십오만 킬로미터 이 사이에 거의 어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이제 좀 있는데, 요즘에는 이제 이거를 리콜을 하다 보니까 이제 거의 수리하는 경우들이 많이 드물어졌어요. 음, 리콜을 받고 한참 동안 또 탈 수 있는 그런 기간들이 또 생기니까 많이 줄었어요.
그럼 요즘은 뭐 체인 끊어지는 그런 경우도 많이 줄었나요?
음. 체인 끊어지는 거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이제 엔 사십칠 엔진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이제 연식이 좀 많이 지났잖아요. 그래서 그 중간에 한 번 정도는 다 센터에서 리콜을 받던지 아니면은 엔진 교환을 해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다 해줘서, 근데 요즘에 이제 주로 이제 되는 것들이 이제 비 사십칠이잖아요, 임피디님.
네.
그러다 보니까 아예 진짜 엔 사십칠에서 하도 그렇게 센터에서 엔진도 내리고 막 이렇게 하자 수리를 너무 많이 해줘서 그런지 몰라도 b47 같은 경우에 아예 그냥 비엠더블유에서 이를 가른 것 같아요. 그래서 체인이 늘어나는 건 아직까지 한 번도 못 봤어요. 연료계통 쪽에 아무래도 이렇게 쇳가루가 돌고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쉽게는 이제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비엠더블유 뿐만 아니고 어떤 브랜드를 보더라도 이렇게 좀 되는 경우들이 이렇게 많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래도 전에보다는 이제 연료의 온도를 낮춰주는 연료 쿨러라고 하죠. 쿨러들을 좀 많이 달아놔서 그래도 이제 좀 적극적으로 더 온도 관리를 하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저기 보여요? 부동액이 좀 새네. 음, 여기 여기. 그래서 해서 이렇게 타고 이렇게 흘러내리죠.
네.
예, 여기에서도 부동액이 좀 많이 새고, 요 코어 플러그 앞쪽에 전면 플러그
네.
그것도 거기서는 이제 오일이 많이 새죠. 그래서 왼쪽 오른쪽 두 군데 있는데 두 군데에서 많이 새요. 그리고 뭐 댐퍼 풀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실금 많이 가 있잖아요. 아직까지 이 정도는 뭐 좀 쓸 정도는 되는데 더 심해지면은 이제 댐퍼 풀리들도 많이 교환하는 소모품이기도 하고 그래요. 미션 쪽도 뭐 특별히 새는 것도 없고, 음, 괜찮네. 여기 샌 것도 아까 전에 우리 코어 플러그 있잖아요, 전면.
네.
그쪽에서 새던 게 이제 이쪽으로 타고 흘러내린 것 같아. 그래도 키로수 대비 연식 대비는 굉장히 좀 괜찮네요. 금 많이 갔죠. 네.
네, 심하게 갔네요.
음, 이런 것들도 교환 대상이고. 뭐 또 근데 거의 뭐 한 십만 킬로 내외로 한 번씩은 꼭 건들게 되더라고, 보니까. 근데 뭐 아주 주요 부품인 뭐 이런 대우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누유도 없고, 그래도 전반적인 컨디션들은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차가.
여기 이렇게 보면 툴 걸었잖아요, 엠피디님.
네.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까딱까딱 하면 너무 많이 나는 거는 이동조면 정상이고, 여기에서 많이 그런 거는 이렇게 여기에서 체인이 이런 식으로 많이 논다든지 이런 게 눈으로도 보여요. 음, 여기 보여요?
네, 보여요.
음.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여요. 이동조면은 텐션도 살아있고.
이 정도는 그 체인이 나쁘진 않다는 얘기네요.
음. 그 전에 뭐 센터라든지 뭐 이런 데서 뭐 리콜을 받으셨을 수도 있고, 뭐 이제 교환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대표님, 이게 고압 펌프인가요?
네, 이게 고압 펌프예요. 그래서 여기에 타이밍에 걸려서 같이 회전을 해줘서 돌아가는 건데, 이 내부에, 이 플랜저 내부에 롤러가 들어가 있는데 그 롤러가 마모가 돼서 그래요. 이따가 우리 한번 분해 한번 해보자고요.
그럼 여기가 쇳가루의 진원지인가요?
음, 거의 이제 common rail 시스템들의 모든 차량들의 진원지가 바로 여기라고 보면 되죠.
가격도 비싸겠네요.
정품 같은 경우에는 뭐 이백만 원대이니까, 근데 어차피 얘네 이 정품에다 납품하는 회사가 보쉬 거거든요. 보쉬 오이엠으로 하시면은 그래도 금액대가 백만 원 이하로 살 수가 있어요. 신품들 같은 경우가. 그거는 이 고압 펌프는 재생도 있고 한데 아무래도 정품보다는 애프터를 좀 권장해주고 싶어요. 보쉬로. 아무래도 재생을 해서 나오기도 하는데 그래도 신품이 그래도 내구성이 더 오래 가는 건 사실 맞잖아요.
대표님, 이게 고압 펌프라고 하셨는데 이 고압 펌프가 하는 역할이 뭔가요?
음. 아, 고압 펌프가 어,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연료 펌프라고 하면 저압 연료 펌프가 한 사 바에서 오 바, 그러니까 한 사 킬로그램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의 압력이 나와서 연료를 이제 보내준다라고 보면 돼요. 근데 요즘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common rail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연료 압력을 높여서 옛날보다 그 매연도 덜 나오고 출력도 많이 나오게끔 할 수 있는 시스템을 common rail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사에서 오 바인 압력을 천팔백 바까지 승압시켜주는 장치를 고압 펌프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이 고압 펌프라는 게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에서 오 바의 연료 압력이 들어가서 천팔백 바까지 연료 압력을 높여서 나오게끔 만들어주는 장치가 고압 펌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요 common rail에서 제일 중요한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죠. 만약에 나오지 않았으면은 지금같이 디젤 차들이 이렇게 뭐 잘 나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매연이 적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아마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요거 고압 펌프를 승압을 시키고 거기에 맞게끔 짧은 시간 안에 연료를 분사를 시켜주려면은 필연적으로 필요한 게 압력이 높은 압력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꼭 이 고압 펌프가 필요해요. common rail 차량들 같은 경우에.
음, 디젤 차에서는 제일 중요한 부품이기도 하네요.
네, 핵심 부품 중에 하나죠. 인젝터와 거의 비등할 정도로. 이 쇳가루가 돌아서 지금 우리가 서로 그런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저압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서 여기에 아이엠브이라고 해서 우리가 처음에 탈착을 했었잖아요. 아이엠브이 밸브.
네.
그 아이엠브이 밸브가 들어가는 연료의 양을 조절을 해서 나오는 연료의 압력을 조절을 해주는 거거든요. 뭐 삼백 바, 사백 바, 오백 바. 근데 그 아이엠브이 밸브가 또 문제가 생기면은 시동 꺼지는 경우도 있고 출력이 좀 늦게 걸려서 출력 부족 현상이 나타나기도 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고압 펌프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건 맞아요.
그럼 그 말씀하신 아까 아이엠브이 밸브가 우리 예전에 찍었던 그 디젤 차량에서도 한번 고장이 나서 고쳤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실-, 실질적으로 이 고압 펌프를 조종해주는 밸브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음. 네. 그렇죠. 고압 펌프의 압력을 조절해주는 밸브. 물론 이제 뭐 그 common rail의 디알브이 밸브도 그런 역할을 해주기는 하는데, 적극적으로 좀 개입을 하는 밸브는 아이엠브이 밸브라고 보면 돼요. 벤츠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그 고압 펌프 단품에 쇳가루가 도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 아이엠브이 밸브가 좀 문제가 생겨서 어, 경고등이 올라온다든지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처음 두 번째 만든 우리 영상 때 그때 우리 흡기 클리닝도 하고 아이엠, 아이엠브이 밸브도 교환하고 했던 거 기억나요?
네네.
네, 그때 아이엠브이 밸브를 교환한 이유가 연료 압력이 자기가 컴퓨터가 원하는 압력이 만약 삼십 바면 삼십 바인데 실질적으로 나오는 연료 압력이 뭐 이십 바밖에 안 됐다. 그러면 연료 압력 차이가 나서 그렇게 경-, 경고등을 띄우는데, 그 문제가 되는 그 원인 부품이 이 아이엠브이 밸브여서 고압 펌프를 우리가 통째로 교환하지 않고 이 단품만 교환했었죠. 그래서 그렇게 교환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벤츠 차량들 중에서 이렇게 경고등이 들어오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여기 영상을 저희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이쪽에서 한번 클릭하셔서 한번 봐보세요. 고압 펌프를 탈거를 해서 이제 내부를 한번 분해를 해봤어요. 쇳가루가 어디에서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 롤러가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 편심축이 되어 있는 이 축이 돌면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그러면서 이 펌핑을 눌러줬다 놨다 하면서 고압으로 만들어주는 건데, 마모된 게 보여요?
네.
이렇게 원래는 광이 나야 되는데 이게 꺼끌꺼끌해졌어요, 많이. 이걸 이렇게 떼보면, 만져보면은 맨들맨들맨들 해야 되는데 지금 꺼끌꺼끌꺼끌해져 가지고, 예, 이게 마모됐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축 보여요?
네.
음, 저 축이 마모가 돼서 거기서 이제 쇳가루가 나와서 인젝터로 가고 레일로 가서 이제 인젝터도 고장이 나고 그 다음에 레일에도 이제 쌓인다고 보면 되죠. 쇳가루가 어디에서 나왔는지 뭐 궁금하신 구독자님들도 많이 계시고 그럴 테니까 요건 한번 일부러 분해를 해서 한 거고요. 그 고압 펌프는 재생품도 좋고 다 좋은데 그 아무래도 재생품보다는 신품이 더 내후성이 더 좋은 건 사실 맞잖아요. 성능도 더 잘 나오고. 그래서 어 정품은 너무 비싸서 보쉬 신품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한번 장착을 하고 어 마무리를 한번 해보려고요. 연료 필터 안에도 얼마나 들어있는지 한번 보자고. 여기로 연료가 들어가서 필터링을 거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오는 거니까, 아, 야, 씨. 부니까야. <laughs> 안에서 엄청, 이게 보여요? 이거 봐봐. 보이죠?
아, 엄청 많네요.
음, 쇳가루 엄청 많지.
예.
음, 쇳가루가 엄청 많이 나오죠. 연료 필터 내부에 있는 쇳가루가 엄청 많이 있어서 에어로 보니까 안에 있는 것까지 다 탈탈 털려가지고 나온 게 엄청 많네요. 연료 필터 자체에서 그 쇳가루를 많이 걸러서 쇳가루가 없는 걸 다시 보내기는 했는데, 그 이후에 고압 펌프에서 다시 쇳가루가 생성이 되니까 그게 다시 이제 계속 막히고 이런 계속 악순환이 된 거라고 보면 되죠. 그러니까 연료 필터를 자주 교환해야 되는 이유가 뭐 이런 이유라고 볼 수 있고, 이 봐보면 우리가 처음에 부을 때는 맑은 색이 나왔는데 에어로 부니까 안에 있는 쇳가루가 훅 하고 쏟아지면서 연료도 검게 변해버렸잖아요.
네.
인젝터 클리닝을 하지를 않으면 연소실에 있는 그 연소 가스가 인젝터 쪽으로 다시 들어가고 그 카본들이 이제 그 연료랑 닿으면 좀 검해지거든요. 그러면서 연료 필터 내부도 이제 이렇게 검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이 얘기는 결국 반대로 생각해 보면 인젝터도 많이 그 전부터 손상이 되어져 있었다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연료 필터를 자주 교환을 하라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은 common rail에서는 제일 기본적인 그런 시스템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제일 첫 번째 조건이 되다 보니까 어, 연료 필터는 조금 자주 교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판단했을 때는. 어, 여기는 이제 인젝터를 수리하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면 되고요. 인젝터 클리닝을 원래는 이제 해야 되는 이유는 쇳가루가 지금 돌아서 들어온 인젝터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운행을 하다가 들어온 인젝터보다 더 많이 이제 수리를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런 쪽으로 카본이 들어가서 그냥 이제 쇳가루가 돌지 않은 것 같은 경우에는 이런 노즐이라든지 컨트롤 밸브 있는 쪽만 이제 저희가 분해 소지하고 해서 하면은 거의 정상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 쇳가루가 이렇게 도는 것 같은 경우에는 닫히고 열리고 하는 이런 밸브 그런 부분들이 딱 닫히지가 않고 거기가 다 마모가 돼 있어 가지고 그쪽으로 이제 연료가 많이 새 가지고 시동이 꺼지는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깨끗하게 이제 해야 되는 그런 작업들이 더 들어가기다 보니까 훨씬 더 더 까다롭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요. 보쉬 솔레노이드 인젝터를 탈거를 해 놓은 상태고요. 이 봐보면은 어 이런 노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좀 카본이 좀 이렇게 많이 묻어있는데, 이 겉에 묻은 건 별거고 이 안쪽에 이미 제가 한번 청소를 해놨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고착이 돼서 니들이 잘 안 움직인다든지 이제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고, 이런 컨트롤 밸브 쪽에 좀 문제가 있어서 이제 가공을 좀 해가지고 예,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인젝터를 정상화 만들, 시키려고 지금 작업 중입니다. Common rail 여기도 쇳가루가 엄청 많거든요. 반짝반짝한 거 보여요? 엄청 많이 몰려있죠.
네.
네, 그래서 여기도 꼭 분해해줘야 돼요. 조립해보자고. 자, 연료 필터를 교환하기 전에 사전 작업으로 연료 탱크도 청소를 다 해놨고 연료 라인들도 다 에어로 불고 다 클리닝을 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연료 필터를 교환을 할 거예요. 이제 한 번만 교환할 건 아니고 한번 교환하고 이제 시동 걸고 어느 정도 운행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또 갈 거예요. 출고하기 전에. 그래야지 아무래도 연료 탱크 안에나 뭐 이런 부분에도 충분히 청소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남아있는 것들이 또 이쪽에서 걸릴 수가 있으니까 한번 더 교환을 할 겁니다.
I know that you been gone, you and me, we don't belong. It only makes me strong. After the blood ran out, don't wanna know one else. That's what I used to know. Reset my life after you go.
작업은 잘 마무리 됐고요. 시운전까지 해서 정상적인 출력이 나오고 정상적인 컨디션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작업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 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쇳가루가 도는 원인은 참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첫 번째 원인이 사실은 온도에 관련해서 굉장히 좀 영향이 많아요. 이제 연료 온도가 올라가면 윤활성이 떨어지고, 윤활성이 떨어지면 이제 아무래도 고압 펌프라든지 이런 부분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물론 차들 중에서 요즘에는 다 저압 펌프라는 게 생겨서 밀어줘서 압력을 이용을 해서 이제 하는 그런 타입에 있는 차들도 있고, 고압 펌프 자체 내에서 이제 연료를 흡입하는 타입들도 있기는 한데, 연료 펌프가 보내주는 것보다도 흡입하는 쪽에 있는 그런 차량들이 쇳가루는 더 많이 돌기도 해요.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첫 번째, 연료의 양을 적정량을 항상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로 이제 인젝터라는 부분에서 연료를 분사도 하지만 분사를 하고 난 후 이후에는 연소가스가 반대로 인젝터로 다시 들어가서 인젝터 내부를 오염시키고, 그 오염된 카본이 다시 연료 탱크에 들어가고 연료 필터를 이제 꺼멓게 만드는, 더 많이 막히게 만들어요. 그렇게 돼버리면 아무래도 연료가 지나갈 수 있는 양이 정상보다는 좀 줄어들기 때문에, 양이 적게 들어간다는 얘기는 윤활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적게 들어가서 고압 펌프나 이런 부분들에 손상을 시킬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되거든요. 그래서 연료 필터 교환, 그리고 두 번째로 인젝터 클리닝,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잘 관리를 해야지 쇳가루가 돌 수 있는 거를 최대한 지연하고 오랫동안 편안한 차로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들 잘 인지하고 계시고 그렇게 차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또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That's what I used to know. Reset my life after.